분들도 있으세요? 그건 거쳐가신 분들 중에?
그러니까 뭐 너무 많아서 이제 할 수 없지만 그저 특별히 기억에 남는 분은 이제 시인 중에 이상화 선생님, 그분이 이제 교육을 받고 우리 농군학교가 2박 3일도 있고 4박 5일도 있고 뭐 일주일도 있고 또 15일도 있고 그래요.
네, 다 기억 못 하시겠지만. 네. 아. 네. 아.
근데 그분은 제일 긴 걸 받으셨어요.
그렇군요.
스포츠인들도 많이 와요. 뭐 야구단, 배구단, 축구단 뭐 이런 그 사람들이 오는 이유는 우리가 무슨 뭐 기술을 가르쳐 주는 건 아니에요.
네.
그건 다 그들이 하지만은 무엇을 하든지 이게 정신이 문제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 예를 든다면 전남 드래곤즈 그 포스코에서 하는 축구단입니다.
네. 네.
근데 그때 이제 허정무 감독이 감독을 할 때예요.
아.
근데 그 좋은 시설과 좋은 곳인데 왜 성적이 안 올라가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너희도 농군학교 교육을 받아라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농군학교 교육을 받고 났는데 가는 날 그 감독님이 나보고 붓글씨를 하나 써달래요.
네. 어.
얘네 잘 쓸 줄 모르지만은 그 뭐라고 쓸까요? 그랬더니 운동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라. <laughs>
<laughs> 아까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라.
그렇지. 그러니까 먹지도 마라.
운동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라.
예, 그래서 그걸 써줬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거 왜 합니까? 그랬더니 얘네들이 연습할 땐 힘이 드니까 안 하려고 그랬대.
아.
그런데 시합할 때는 또 중요한 때 나가려고 그랬대.
그렇죠.
그러니까 가서 만날 지는 거지. 그래서 강당에다 붙여놓고는 매일 그걸 읽게 하고 했어요.
네. 아. 예.
7월 달에 교육받고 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11월 달에 FA컵에서 그 팀이 우승을 해요.
네. 이야.
그러니까 정신의 변화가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이게.
운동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라. <laughs> 집집마다 하나씩 붙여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붙여야죠.
예, 뭔가 자기네들만의 것을 또 붙여놓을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형제들도 같이 뜻을 이어받으셨었나요? 그러면 계속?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오남매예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큰형님은 우리 재단의 이사장이고, 우리 둘째 형님은 제2농군학교가 있어요.
네.
저기 저 강원도에.
네.
거기에 교장을 하고, 나는 1농군학교를 교장을 하고, 또 우리 매부들도 이 학교에서 다 직책을 하다가 지금도 이제 그 분야 분야에서 독구들이 있어요.
그러시군요.
또 우리 누이들도 다 돕고 있고 그렇죠. 예.
그렇군요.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러면 제1농군학교는 어디에, 하남에 위치해 있는 겁니까?
하남에 있죠. 예.
근데 지금 자리를 옮기신다는 보도가 있었어요.
우리 그 지역이 그린벨트로 40년을 묶여 있었, 44년 묶여 있었는데 거기를 보금자리라고 해가지고 서민 아파트를 만든다고 거기를 다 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우리도 나가야 되는 입장이 되었고, 거기다는 집 하나만 기념관으로 놔두고 그냥 나가는데,
아. 예. 네.
나갈 곳은 그럼 정해지신 겁니까?
양평으로 이제 우리가 가지요.
양평.
양평에 이제 현재 계신 군수님이 김성규 군수님인데 그분이 선거 공약으로 가나안농군학교 유치를 내건 거예요.
네.
그래서 양평에 브랜드화하겠다, 가나안농군학교를.
약속을 지키시는군. 아.
그래서 우리가 거기를 선택하게 됐죠. 그래서 그분이 여러모로 이제 도와주시고 그래요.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러나 이제 워낙 우리 여기에 그 보상이 그린벨트 지역이니까 뭐 값이 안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나가서 개척하는데 너무 어려움이 많아요, 사실은. 네, 그거는 뭐 이런 말할 수 없이.
그렇군요.
그래 이제 지금 가는 곳도 내 집은 여기서 뜯어다가 그 합판으로 이제 조그맣게 제 집은 지어요.
아.
그러나 우리 교육장은 이게 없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은 좀 존재했으면 참 좋겠다.
네.
그렇게 제 마음이 간절합니다, 사실은.
아. 60년대, 70년대 워낙 가난하게 저희가 이제 살았었고 그 당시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께서도 관심을 가지셨다면서요.
네.
가나안농군학교에.
우리 집을 갑자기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과 최고위원 30명, 그러니까 지금 장관이죠.
네.
다 데리고 우리 집으로 왔어요.
교육을 받으신 겁니까?
아니, 교육을 받은 게 아니라 이제 우리 아버님을 면담하러 온 거죠.
아.
와서 우리 집에서 몇 시간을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거기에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 하면 선생님께서 이미 이루셨다 이거야. 그러니까 자기 생각과 같다는 뜻이죠. 그래서 새마을 운동의 발상지가 바로 가나안 농군학교라는 게 그겁니다.
그렇군요. 거기를 모델로 해서 생각을 시작하신 거군요.
그래서 그렇죠. 네.
예.
재건국민운동 본부라는 걸 만들어서 우리 학교에서 그 운동을 했고, 그 다음에 더 발전을 해서 새마을 운동이라는 게 시작된 거죠.
예.
네.
그래서 결국은 1966년도에 막사이사이상이라는 네.
그렇죠. 66년도에 이제 사회교육 부분 막사이사이상을 타셨는데, 근데 이제 우리 아버님이 상을 타러 가시는데, 배로 만든 한복에다가 고무신을 신고 가셨어요.
네. 아.
그랬더니 공항에서 기자들이 와가지고 뭐라 그러냐. 아니, 이런 국제상을 타시는데 어떻게 그러고 가십니까? 한국에 창피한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우리 아버님이 너희는 바보다 그런 거야. 나를 상을 왜 주느냐?
옷 잘 입은 사람을 상을 준다면 좋은 그 양복점 사장을 주지 날 왜 주느냐.
그렇죠.
좋은 구두를 신은 사람을 상을 준다면 아, 구두 만드는 회사 사장을 주지 날 왜 줘. 나를 주는 이유는 우리나라에 걸맞게 맞춰 사는 사람을 주기 때문에 나를 주는 거다 말이야. 그럼 우린 그렇게 입어야 돼. 그러니까 그때 그 옷 그대로 입으시고 신발 그대로 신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일화가 있어요. 고무신이 비행기를 타다.
<laughs>
다 어디 외국 간다 그러면 까만 양복에다가 외교관 같이 타고 갔죠. 근데 고무신이 탄 건 처음이라.
그렇죠.
그래서 고무신이 비행기를 타다.
아.
그게 신문에 크게 났습니다.
네. 정말 화제가 될 만한 그런 내용이네요.
네.
항상 그 평소 하시던 그대로 한결같은 모습으로 상 받으러 가시는 그 순간까지도.
그러면 네.
그러니까 결국 그걸 말씀으로만 하신 게 아니라 몸으로 실천을 해내신 거네.
실천을 하신 거죠. 예. 그렇죠.
계속 평생을 그렇게 그럼 생활을 하신 겁니까?
그렇죠.
김용희 장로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나는 우리 아버님이지만 대단하시다고 표현하는 것은, 그럼 아까 우리가 일찍 일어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우리 아버님이 제일 먼저 일어나세요. 그래가지고 교회 갔다 오셔가지고는 5시에 종을 치시는 거예요.
그 전에 일어나시는군요. 훨씬 전에.
그렇죠. 4시에 일어나셔서 교회 가서 1시간 계시고 오셔서 5시에 종을 때려요.
네.
그럼 이제 우린 들어오면서 그래. 아, 아버지 또 유난 피신다고 이제 이렇게 하죠. 더 자야 되는데. 그리고는 종을 일어나라고 몇 번 치시고 난다면은 운동장 뛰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신 개척, 이겨야 산다, 지면 죽는다, 이러고 운동 뛰고 계신 거예요. 아, 그럼 우리 아들놈들이 잠이 올 수가 있어요?
잠이 안 오겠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쭈글쭈글하면서 우리가 일어나서 우리 아버지 뒤에 다 줄 서서 같이 뛰는 거야, 이게.
그럼 형제들도 다 매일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이야.
그러니까 그것이 훈련이 되고 그것이 습관이 되는 거예요. 밥알 하나도 절대로 안 흘리시는 분이거든요.
예. 그러면 자식들도 밥을 남기면 안 돼.
안 되죠.
네.
거기 보면은 이제 아까 일하기 싫으면 먹지 마라 말씀드렸을 때에 우리가 밥 그릇이 호수를 정했어요.
네네.
1호, 2호, 3호.
크기의 차이입니까?
네, 크기가 똑같은 밥이지만 사무실에서 일을 쉽게 하는 사람은 밥이 3호 그릇이야, 3호.
예, 예. 1호분, 3호 그릇. 아, 작은 그릇.
그 다음에 뭐 닭을 친다든가 소를 친다든가 축사하는 사람은 조금 더 힘이 들잖아요. 그 사람들은 2호.
아.
그 다음에 나가서 땅 파고 진짜 노력하는 사람들은, 땀 흘리는 사람들은 1호 밥.
그러니까 일 안 하면 아주 밥 조금 줬어요.
이야, 어릴 때 많이 드셨나요?
<laughs> 근데 우리는 뭐
<laughs>
많이 먹은 편이에요. 예, 열심히 했으니까.
예. 일을 하셔야지만.
예, 예.
그 밥 그렇게 주시고도 거기서도 남기면 이제 한 톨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애들도 그렇잖아요. 뭐 배고프다 막 먹고는 더더더 막 흘려놓잖아요. 아이들은 의뢰 그런 거야. 아니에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쌀의 귀함. 논에서 우리 식탁까지 오는 데에 몇 번이 걸리냐면 88번이 걸려요.
거쳐서 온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게 쌀 한 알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그거를 아이들은 그냥 생긴 줄 알고 내버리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또 할아버지들이 야단치면은 엄마들은 에이 애들 기죽이고 왜 그러냐고 또 못하게 하고, 그건 잘못되는 거다 이 말이죠.
네.
네.
그 절약에 관한 그 실천은 워낙 일화가 많으시죠?
네.
예. 어떤 일화가 가장 기억에 남으십니까?
그러니까 뭐 그렇죠. 비누는 남자는 한 번, 두 번, 세 번.
아, 비누를 잡고서요?
네, 쓸 때 여자는 한 번 더 줘.
네. 네.
네 번.
네 번. <laughs> 여자가 하나 더 위네요.
네, 그럼 기분 좋죠.
많이 쓰. 네, 네.
그러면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아버님이 하신 걸, 남자는 손도 크고 그다음에 손도 껄쭉껄쭉하고 어깨 힘도 세니까 세 번만 문질러도 많이 묻어.
아.
여자는 손도 조그맣고 반질반질하고 어깨 힘도 약하니까 네 번 문질러도 적게 묻는다 이게.
아. 예. 예.
그래서 저는 요즘 여자분이 남자보다 큰 사람도 있잖아요.
예. <laughs>
그분은 세 번만 문질러라. <laughs>
활용을 하셨군요, 요즘에.
그러면 예.
예. 뭐 절약에 관한 일화는 뭐 치약은 뭐 3mm.
3mm.
예.
그러니까 보통 쓰는 게 칫솔이 이게 3cm입니다.
그렇죠. 거기에 10분의 1.
보통 쭉 짜잖아요. 근데 거기다 10분의 1 쓰면은
이가 제대로 닦일까?
그러니까 이제 눈 나쁜 사람 잘 안 보일 정도예요.
어머나, 그렇게, 예, 닦이나요, 그게?
그런데도 내가 증인이에요. 내 친구들 보면 틀린 사람도 많고 이 때문에 고생한 사람 많아요.
예.
나는 씌인 거 한 3개인가 밖에 없어요.
예.
평생을 난 그렇게 썼는데도 내 이가 든든하거든. 내 이가 다.
네.
그러니까 많이 했다고 해서 든든해지고 조금 했다고 해서 약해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절약이라는 것은 안 쓰고 안 먹는 게 아니라 알맞게 적당하게 필요하게 쓰는 것이 이게 절약이에요.
그렇군요. 알맞게 적당하게 필요할 만큼만.
적당하게 필요하게. 그러면 적당한 게, 치약이 적당한 게 얼마냐?
네.
3mm다 이 뜻이에요. 그런 걸 기준으로 해서 모든 것에 하면 우리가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네요. 많은 걸 절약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